친애하는 신임법관 여러분, 사법부의 재판권은 헌법에 따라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것이고 법관에게는 신속하고 공정한 재판을 통하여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라는 막중한 책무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사법부가 헌법이 부여한 책무를 다할 때 국민은 비로소 사법부를 신뢰할 수 있고, 이러한 국민의 굳건한 신뢰야말로 사법부 존립의 가장 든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특히 오늘날 사회의 갈등과 혼란이 날로 격화되고 이러한 갈등과 분쟁을 법정에서 해결하는 경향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대적 상황 속에서 사법부가 지닌 책무의 무게는 그 어느 때보다 더 막중하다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법관으로 임명되는 바로 이 순간부터 법관의 사명과 책무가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성찰하고 책임 있는 자세로 사법권을 행사함으로써 헌법 정신을 수호하고 인권 보장의 최후 보루로 당당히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치열하게 노력하여야 합니다. 아울러 여러분들이 법원의 재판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하면서 품어왔던 문제의식과 개선점들을 늘 고민하고 국민의 목소리를 항상 귀담아 들으면서 성심을 다해 법관의 직무에 임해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신임법관 여러분, 우리 헌법은 재판의 독립을 천명하고 법관의 신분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오직 독립된 재판을 통해서만 사법부에 주어진 헌법적 사명을 온전히 수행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충실히 보장할 수 있다는 굳은 믿음과 역사적 경험에 기초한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재판의 독립을 보장한 헌법 정신을 깊이 되새겨 의연하고 흔들림 없는 굳건한 자세로 오직 헌법과 법률 그리고 양심에 따라 재판에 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재판의 독립은 저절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법관은 주권자인 국민에 대한 봉사자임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법관 개개인의 신중하고 절제된 처신과 언행이 뒤따르지 않는다면 재판 독립은 국민으로부터 공감을 얻지 못한 채 공허한 구호에 그칠 것입니다. 따라서 법관은 시대적 사명에 대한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하여 공적인 영역은 물론 사적인 부분에서도 신복의 정신을 되새기며 언제 어디서나 항상 자신을 삼가고 절제하는 자세를 지녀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인간에 대한 깊은 존중과 사회적 약자, 소수자에 대한 섬세한 감수성을 갖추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친애하는 신임법관 여러분, 오늘 법관의 꿈을 이루신 것을 같이 기뻐하고 서로 축하 인사를 나누면서 법복이 지닌 무게와 법관이 짊어져야 할 막중한 사명을 다하겠다는 굳은 각오도 함께 다져주시기를 바랍니다. 법관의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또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과 시련이 닥쳐올 수도 있겠지만 그 길은 동시에 세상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숭고하고 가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다행히 여러분 곁에는 언제나 교류하고 조언을 구할 수 있는 훌륭한 선배와 동료 법관들이